옆으로 굴러다니네? 스티로폼이죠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뭐야. 아니. <laughs>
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세요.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튜브 여러분 hi one two three four 책책 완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프로젝트 슬레이어즈, 오늘은 새롭게 물의 호흡을 한번 배우러 갈 거, 가볼 겁니다. 제가 또 간단하게 또 캐릭터 얼굴이랑 또 옷을 한번 바꿔봤어요. 저번에 옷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요번에 새롭게 바꾸고, 그럼 바로 가보죠. 네, 스키릿. 여러분들 물의 호흡 배우려면 십이 렙을 찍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 어디냐? 그거 한번 사볼까요? 경험치 패스? 여기 경험치 부스터 패스가 있거든요. 얼마나 좋은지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상점에 보면 경험치 아이피 buff elixir라는 게 있거든요. elixir가 이렇게 인벤토리 안에 들어가는구나. 오케이, 십오 분 경험치 부스터 들어갔네. 시공님 어서오세요. 하이. 오, 경험치 차는 게 보이는데? 잡몹만 잡아도? 십이 렙 됐다. 따라갈게요. 여러분들 이제 물의 호흡 한번 배우러 가볼게요. 오케이, 이 친구한테서 물의 호흡을 배울 수 있는 거죠?
물의 호흡을 배우고 싶나? 오천 원을 내게.
오천 원이 드네요.
물의 호흡을 배우기 위해서는 바위를 잘 나오게.
저 사백칠십 미터 저기로 가면 되는 거겠죠? 이게 뭐야? 아, 이거 하여튼 주인공이 이거 돌 벨 때 쓰던 그거잖아요. 바위 깨기. 쿨다운도 있어? 쿨다운 같은 거 왜 만들어 놓는 거야? 됐다. 패? 아니, 패, 패가 뭔데? 패. 이거 영어로 할게요. 아, 살짝 집중하게 만드네. 오, 쉽구만요. 아, 근데 이 영어 타자 연습이네 진짜. 영어, 영어 어려우면 잘 못하겠는데요. 네, 다시 돌아갑시다.
잘했군. 이번에는 호흡을 기르기 위해 밝은 돌을 찾아오게.
아, 이번에는 Glory Rocks? 어디 있는데? 왜 안 보이냐 잘? 하나는 잘 보였는데? 저기 빛나는 돌이 있네. 산소가 잘 안 차네. 어, 뭐야? 아니, 산소 부족하다고 <laughs> 죽는 거야? 저기 있다.
이번에는 바위를 이용해 힘을 키우게.
저 바위를 밀라고? 아, 이쪽 방향으로 빨간색으로 표시가 뜨는구나.
와, 잠깐만. 이거 밀고 있는 거죠 지금? 대신 안 써지고 점프하면 좀 쉬워지네요 진짜. 아, 저기까지 가야 되는구나. 저기 흰색 바까지. <laughs> 아니, 바비가 막 옆으로 굴러다니네. 스티로폼이죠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뭐야. 아니 <laughs> 나 왜 다시 뒤로 갔어.
나 왜 다시 뒤로 갔어?
아니, 더 멀어졌네. 뭐죠? 다시 처음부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됐다.
마지막이네. 호흡을 위한 숨을 조절하게.
이제 배울 수 있나요? 폐를 위해서 물의 호흡을 연습하라고? <laughs> 생긴 게 상당히 사악해 보이는데? 여기서 연습하라는 건가? 여러분들 흰색 동그라미를 클릭해서 그 움직이는 발을 그 색깔 부분에 맞춰야 된대요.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맞춰야 되는구나.
진짜 진짜 마지막이네. 사비토를 잡아서 훈련의 성과를 증명하게.
사비토 원래 본편에서는 귀신 아니에요? 때려 때려. <laughs> 어쨌든 잡았다. 아, 뭐야, 물의 호흡 배운 건가? 이번에는 오라고 얘기를 안 하네. 아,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물의 호흡 잘 배웠습니다. mastery가 있네. 오, 물 mastery. 나중에는 물 mastery 조금 올려서 한번 스킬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음, 로블록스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빠이.